과거 70년대, 80년대 민주화운동이 대학생들이 주도를 하고 거기에 젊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그런 형태의 민주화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 전체로도 그런 대학생들의 민주화 주도성, 주도적 역할 이런 인정도 하고 높이 평가되어주는 그런 분위기였죠. 근데 지금 시대의 민주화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우리가 아까 사회 경제적 민주화를 이야기를 했는데, 사회 경제적 민주화가 요구되는 그 가장 출발점에 청년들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을 해도 취업할 직장이 드물고 또 우리 부동산 때문에 많이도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만 기성세대가 갖고 있는 어떤 부동산 기득권이라고 한다면 청년들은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점점 점점 희박해지는 이런 현상들도 분명히 시정되어야 될 민주주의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20대 또 30대 청년층에서 이런 현재의 사회 경제적 민주화의 그 어떤 지향점들을 내 문제로 받아들인다 그러면은 이 시대의 민주주의 운동, 이 시대의 민주화 운동의 주체는 그 20, 30대 청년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히려 저 같은 50대, 60대 이런 사람들은 기득권층이 돼가지고 20, 30대 청년으로부터 공격받고 그런 이제 대상이 되는 것 같고요.
사실 제가 자랄 때만 해도 어른들이 늘 하는 말씀들이 뭐였냐면 너가 뭐 한다고 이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79년 부마에서 87년 민주화 운동 당시에 이 대학생들이 주도를 하면서 소위 대학생들에 대한 사회에서 보는 인식이 달라졌다는 거죠. 자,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보면은 87년 민주화 운동 이 시기에 보면은 노동자 대투쟁도 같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민주화 운동의 출발과 어떤 시작점은 대학생들이었지만 당시 현장에서 느낀 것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노동자 계층 그리고 이제 어떤 상인들 계층까지도 합세를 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시민항쟁으로 이어지는데 어쨌든 뭐 이것이 이제 정치적인 어떤 이 그 민주화 운동으로서 뭐 정권을 바꾸는 데서 그친 게 아니라 일반 사회 노동자들에게도 인식을 바꾸게 되는 이 계기가 됐던 아주 큰 동인이 아니었나 그런 측면에서 이 부마항쟁에서 87년 민주화 운동에 이르기까지 모든 일련의 일들이 굉장히 사회적으로는 큰 어떤 변혁을 일으키는 한 동인이 됐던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적 민주화가 이루어지니까 자연스럽게 노조 설립의 자유 같은 것도 보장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노조운동이 거세게 일어났던 게 80년대 후반의 큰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부의 재분배도 활발해지고, 그래서 80년대 말 88 올림픽이 열리고 난 뒤에 90년대 초반까지가 노동자들의 수입이 급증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그 노동자들이, 중소기업 노동자들조차도 이제 돈을 좀 월급을 받으면 삼겹살이라도 좀 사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그 정치적 독재 시절에 비해서 민주화된 세상에서는 보통 노동자들의 삶 자체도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더라. 그런데 이제 IMF 사태를 겪고 나서 다시 이 부의 양극화 현상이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현재까지 계속 이어지는 현상이 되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과거에는 노동도 이제 투쟁을 해서 노조를 설립을 하고 임금 인상 요구를 하고 이런 게 보통 노동자들이 극히 당연한 요구였는데, 지금 시대에서는 노동에 대한 투쟁은 어떻게 보면 젊은 청년들 입장에서는 내 일자리를 달라, 그런 요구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세상은 점점 그렇지 않고 자동화로 간다든지, 또 기존 노조는 기존 노조대로 이렇게 자기 노조의 그 성을 지키는데 급급해서 젊은 청년들의 요구에 대해서는 조금 눈을 감는 그런 노조, 일부 노조가 있죠. 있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개선해 나가야 될 것은 노동 측면에서도 선진적인 그런 깨어있는 노조와 함께 청년들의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같이 만들어 나가는 그런 노력들을 하는 것이 민주화, 이 시대 민주화의 중요한 도전 과제다. 그런 생각도 같이 해보게 됩니다.
장관님 대로 사실상 지금 보면 정치민주화에서 사회민주화, 노동민주화까지 이렇게 쭉 이 사회 전반에 걸쳐서 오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소위 이제 거기서 이제 기득권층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 그리고 양극화 현상들, 이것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가 이제 앞으로 남은 우리의 이제 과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